안녕하세요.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. 네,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여기 현장은 두 개 동입니다. 요거 동, 요거 동, 요거도 같은 동이에요. 근데 여기는 한 세대밖에 없어요. 근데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포기하시고요. <laughs> 네, 저희가 볼 집은 여기입니다. 자, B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두 번째 동 오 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, 주차장이 생각보다 빌라치고는 정말 여유롭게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. 일렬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주차 공간 넉넉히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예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겹주차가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현장의 장점은 일 층에 창고 제공해드립니다. 예, 창고가 어, 세대별로 창고가 들어가니까요. 조금 안 보이고 싶은 잔짐들 일 층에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가 이제 창고 공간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여기를 혼자서 쓰시는 건 아니고요. 어, 세대별로 어, 칸막이를 쳐드릴 거예요. 세대별로 칸막이 쳐가지고 잔짐들을 여기 일 층 창고에다 보관해 놓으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해 드릴 거니까 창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. 함께 가보시죠. 네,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테라스 타입입니다. 어, 층수는 조금 아쉽기는 해요. 이 층입니다. 예, 이 층에 이백사 호 실매물 테라스 타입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전실부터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, 그리고 집이 살짝 네, 꺾여 있습니다. 예, 이게 보시면은 영상에서는 잘 모르시긴 하는데 집이 살짝은 꺾여 있습니다. 예, 이게 조금 이렇게 살짝 꺾여요. 그리고 예, 여기 보시게 되면은 수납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키 큰 장 세 칸으로, 그리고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. 또 세 칸 중에 가운데 칸은 전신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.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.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, 어, 색상이 하늘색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. 여기도 다 하늘색이거든요. 자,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조금 아쉬운 부분은 네, 이거 주방 바로 보이는 거, 예, 싫어하시는 분들 많죠. 근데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주방이 바로 보이고요. 그리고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됩니다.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. 거실부터 먼저 보시면은 어, 거실은 남서향입니다. 햇살 잘 들어오는 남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. 테라스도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. 예, 거실로 왔다 갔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테라스 준비가 돼 있어요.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리고요. 자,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돼 있-, 돼 있습니다. 전열 교환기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외부 공기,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. 어, 공기청정기 아닙니다. 자, 아트 월이 굉장히 독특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. 문양이 굉장히 <laughs> 화려합니다. 아트 월이 대형 폴리싱 타일. 근데 이게 아마 대리석일 겁니다. 예, 대리석 이쁘게, 어, 정말 돌, 어, 문양 그대로 살려서 갖고 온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독특한 구조의 아트 월 타일이 준비가 돼 있고요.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뭐 삼, 사인용 아니면은 그냥 요쪽 아트 월 쓰시고요. 너무 화려하니까 만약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티비 보기엔 너무 화려해요. 그냥 여기를 소파를 삼, 사인용 놓으시고요. 예, 반대쪽 깔끔하게 티비 여기 아트 월 잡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거실 폭은 그냥 무난하게 삼 미터 오십 정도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, 예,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네요. 자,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입니다. 어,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, 상부장은 화이트톤, 하부장은 하늘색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. 자, 여기는 삼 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갑니다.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매립이 돼 있고요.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에 전자레인지 밥솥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돼 있고요. 어, 냉장고 자리가 양, 이게 두 개를 같이 못 놔요. 양문형 냉장고 하나 놓으시고요. 여기 옆쪽에, 예, 여기 김치 냉장고를 놓으실 수 있게끔, 아니면 여기다 양문형 냉장고, 여기다 김치 냉장고 편하게끔 냉장고 자리가 조금 떨어져 있긴 합니다. 예, 그래도 냉장고 놓을 공간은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. 그래서 편하게 일반 의자 쓰실 수 있게끔 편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. 자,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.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의 시공입니다. 대신에 각방 온도 조절기는 시공이 돼 있어요. 자, 안방 사이즈도 그냥 무난하게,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, 파우더룸 없습니다. 그냥 통입니다. 예, 통으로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열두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요 한쪽 벽면으로, 어, 붙박이 쭉 일자로 하시면 한 열두 자 정도 붙박이 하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, 예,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. 자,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부부욕실. 자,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. 어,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. 부부욕실 환기창, 코너 선반 두 개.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습니다. 그냥 수납장, 젠다이 선반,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뭐 샤워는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. 예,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
자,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. 맞은편의 두 번째 방, 자녀분 방으로 쓰이게 되는 두 번째 방입니다. 어, 생각보다 눈대중으로 봤는데 여유롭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이 넘으면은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편안하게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까지 가능한 사이즈로 여유롭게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고 있네요. 뭐 이 정도면은 넉넉하게 생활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. 두 번째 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방은 총 세 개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. 자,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조금 아쉬운 게 살짝 꺾여 있습니다. 예, 이게 직각이 아닌 살짝 꺾여 있어요. 네, 이 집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살짝 꺾여 있습니다. 그래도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. 근데 베란다는 한 개입니다. 자, 근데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사이즈가 좋아요. 예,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사이즈가 좋으니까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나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. 베란다는 한 개니까 무조건 세탁실 여기 쓰셔야 됩니다. 자, 보일러실 여기 들어가고요. 수도 배관은 양 옆으로 준비가 되니까 편하게, 예, 세탁기, 건조기 놓으시면은 될 것 같네요. 베란다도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습니다. 거기다가 방 사이즈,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 준비가 됩니다. 대신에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네요. 방은 네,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됩니다. 자, 메인 욕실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. 어, 여기는 욕실마다, 예, 욕실마다 환기창이 준비가 돼 있네요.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돼 있고요. 코너 선반 대신에, 어, 선반이 조금 독특하게 준비가 됩니다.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도 살짝 꺾여 있어요. 구조상. 오셔서 보시면은 꺾인 게 느껴지실 겁니다. 그리고 수납장, 젠다이 선반, 네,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네요. 어, 각 욕실마다 환기창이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 준비가 돼 있고요. 어, 저희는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죠. 테라스는 거실 진출입, 거실 진출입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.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층 테라스입니다. 네, 이 층 테라스. 자, 햇살 정말 잘 들어오죠? 남서향 테라스입니다. 그래서 화분 같은 거 키우시거나 아니면 조그맣게 모종 심어서 텃밭 하실 분들 정말 여유롭게, 그리고 어, 그렇게 넓은 정사각형 테라스는 아니고, 어, 길쭉한 발코니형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요 앞쪽 같은 경우는 그래도 테이블 하나 정도는 놓으실 수 있을 정도 사이즈. 네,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네, 요 앞에도 개방감이 되어 있죠. 콘크리트 벽체가 아닌 철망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뭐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어도 네, 생활하시는 테라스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가끔 리프레시 하실 수 있을 정도의 테라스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.
빨리 오셔서 도심 속, 예, 도심 속 테라스입니다. 다 도심 속이에요. 예, 빨리 오셔서 마지막 한 세대니까 꼭 좋은 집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